배찬승, 우타자 상대 고전. 박진만 감독의 뚜렷한 기용법과 삼성의 미래. 2025년 3월 30일 서울 잠실야구장에서 열린 2025 신한은행 SOL뱅 KBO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삼성 라이온즈의 슈퍼루키 배찬승이 또 한 번의 맹활약을 펼쳤다. 이번 경기에서 배찬승은 구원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 1이닝 1탈3진 무실점으로 홀드를 기록하며 빠르게 부진을 털어냈다. 이는 그가 4경기 만에 기록한 두 번째 홀드였다. 특히 이날 그는 1이닝 동안 완벽한 피칭을 펼치며 최근에 불안했던 투구를 완전히 뒤집었다. 배찬승은 2025 시즌 초반부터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였지만 최근 몇 경기에서는 우타자 상대에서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다. 3월 27일 대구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배찬승은 3분의 2이닝 동안 2피안타 2볼넷 1탈3진 1실점이라는 기록을 남겼다. 첫 타자는 잘 잡아냈지만 후속 타자들에게 연속 안타를 맞고 볼넷까지 허용하며 만루 상황에 몰렸고 결국 추가 실점은 막았지만 불안한 투구를 이어갔다. 이러한 경기가 반복되면서 배찬승의 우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높아졌고 그가 우타자와의 승부에서 경험 부족을 보였음을 드러냈다. 이는 배찬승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 비록 일시적인 부진이지만 배찬승이 앞으로 더욱 강해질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다. 이제 배찬승은 이러한 고비를 넘어서야 진정한 투수로 성장할 수 있다. 배찬승의 고전에도 불구하고 박진만 감독은 배찬승을 계속해서 중요한 순간에 기용하고 있다. 3월 29일 잠실 두산전에서 배찬승은 6회 마운드에 올라 김재환을 루킹 삼진, 강승호를 좌익수 뜬공으로 처리한 뒤 제이크 케이브에게 볼넷을 내주었다. 이때 박진만 감독은 배찬승을 양의지와 맞붙기 전에 교체하며 홀드 상황이면 밀어붙였지만 우리는 지고 있었다. 배찬승이는 체력 관리도 고려해가며 기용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다. 이 발언에서 볼 수 있듯 박 감독은 배찬승을 중요한 시점에서 기용하면서도 선수의 체력과 경기를 관리하는 부분에 신경 쓰고 있다. 우타자와의 상대에서 고전하는 배찬승을 조기에 내린 것은 그의 장기적인 성장과 안정을 위한 전략적 결정이었다. 이는 배찬승의 투구 스타일과 특성을 잘 이해하고 있는 감독의 신중한 판단이었으며 배찬승을 단기적인 성과가 아닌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배찬승은 연습 경기에서부터 좌타자 상대에서는 강점을 보였지만 우타자 상대에서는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박진만 감독은 배찬승은 슬라이더가 매우 뛰어나 좌타자에게는 큰 문제가 없다.
우타자에게도 경험을 쌓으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고 전했다. 배찬승이 성장하려면 좌타자뿐만 아니라 우타자와도 꾸준히 맞대결을 해야 한다는 것이다. 특히 배찬승은 젊은 투수로서 다양한 타자와의 경험을 통해 완성도를 높여야 한다. 우타자와의 승부에서 그가 더 많은 경험을 쌓고 그에 따른 기술적 향상이 이루어진다면 그의 경기는 더욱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형태로 발전할 것이다. 배찬승의 슬라이더는 이미 뛰어난 수준에 있지만 우타자에 대한 대응 능력을 키워나가면 더욱 강력한 투수가 될 것이다. 이는 삼성 라이온즈의 미래에 큰 도움이 될 것이며 배찬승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박진만 감독은 배찬승을 반쪽짜리 기용을 하지 않겠다고 밝혔으며 이는 그가 배찬승을 단지 좌타자 상대만을 고려해 기용하는 것이 아니라 배찬승의 전방위적인 능력을 키워나가겠다는 뜻이다. 배찬승은 지금까지 좌타자에게 유리한 모습을 보였지만 박 감독은 배찬승이 우타자 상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고 믿고 있다. 이는 배찬승에게도 큰 기회가 될 것이다. 감독이 배찬승을 전면적으로 기용하려는 의지를 보임으로써 배찬승은 더욱 많은 경험을 쌓고 그 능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이는 단지 배찬승 개인뿐만 아니라 삼성 라이온즈의 팀 전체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배찬승이 우타자와의 승부에서도 성과를 거둔다면 그의 위치는 더욱 공고해질 것이다. 배찬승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슬라이더이다. 슬라이더는 좌타자와 우타자 모두에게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배찬승은 다양한 타자와의 승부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다. 우타자와의 맞대결에서도 슬라이더를 적절하게 활용한다면 그가 고전하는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현재까지의 배찬승은 좌타자에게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였지만 우타자와의 경기도 슬라이더와 다른 변화구를 섞어가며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 있다. 변화구의 제구와 타자의 타이밍을 뺏는 능력은 배찬승의 중요한 성장 요소가 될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서 배찬승은 우타자와의 승부에서 점차 안정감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배찬승은 아직 어린 투수이며 그가 겪는 모든 경기는 그의 성장을 위한 중요한 자양분이 된다. 우타자와의 맞대결에서의 고전은 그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겪어야 할 일시적인 어려움에 불과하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경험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이다. 배찬승이 우타자와의 경기를 통해 배운 교훈은 향후 그의 투구에서 중요한 변화를 일으킬 것이다. 특히 경험을 통해 배찬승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않고 차분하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을 키우게 될 것이다. 감독은 배찬승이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점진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그의 경험을 통해 배찬승은 더 강한 투수로 성장할 것이다. 배찬승은 삼성 라이온즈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선수 중 하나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의 투구 스타일과 능력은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을 것이며 팀 전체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박진만 감독은 배찬승의 잠재력을 믿고 그를 계속해서 기용할 것이다. 배찬승이 다양한 타자와의 맞대결에서 성장하며 삼성 라이온즈의 에이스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감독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배찬승은 팀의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앞으로 더 많은 승리를 이끌어낼 것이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야구 분석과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주세요.